오늘의 영상은 핵꿀템 언박싱입니다. 헤어스프레이, 수납함, 방향제, 속눈썹펌, 배터리를 소개합니다. 유용한 제품들을 함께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달리프 글램 텍스쳐 홀드 헤어 스프레이로 멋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텍스처를 살려 오랫동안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심플 육구 멀티 수납 정리함 화이트 색상 팔천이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깔끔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선반이나 진열대에 두고 수납 걱정은 이제 안녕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마이멜로디가 당신의 차에 향긋함을 선사해요. 벨르아망 산리오 방향제가 플로럴 플라워 향으로 은은하게 퍼져 기분 좋은 드라이빙을 만들어줍니다. 리필 가능하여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위입니다. 와이츄 시즌 쓰리 속눈썹 펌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오 세트 구성에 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꼼꼼한 속눈썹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지금 바로 육천구백 원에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식스브이 카메라를 위한 이씨알오 리튬 배터리, 든든한 한 개 입 구성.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오래가는 배터리로 촬영하세요. 지금 바로 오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